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진봉의 보이는 라디오 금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그 금요일 아침마다 여론조사 전문가 우리 김봉신 이사님 모시고 말씀 듣는 시간은 박정호 기자가 함께 하는데 오늘 박 기자가 방송 스케줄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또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무 고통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긴급 투입이 됐습니다. 박정호 기자 지금 <laughs> 너무 정호 기자님, 제가 후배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저한테 많이 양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laughs> 금요일의 남자, 금요일은 김봉신 타임, 김봉신 이사님 모시고 여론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번에 저랑 한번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케미가 너무 잘 맞는다고.
아. <laughs>
박정호하고는 좀 케미가 안 맞는데 저랑은 잘 맞는다.
예.
<laughs> 오늘도 여론조사 분석을 함께 보면서 어, 현재 상황, 여론 어떤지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 갤럽 조사가 늘 먼저 나오니까 금요일 아침에 갤럽 조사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한번 보시죠.
예.
예, 한국갤럽 조사입니다.
음.
지금 한국갤럽 조사, 오늘 조사, 여기 보니까 이제 한국갤럽 오십 주년이 됐다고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러네요.
이건 됐고요.
예.
<laughs> 일월 이 주 조사입니다. 삼 주, 그러니까 십이월 이 주 후에, 예, 한 삼 주 정도 쉬고 일월 이 주가 됐는데요.
예. 음. 예. 예.
예, 일월, 어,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예, 조사가 진행이 됐고요.
예. 음.
이거는 저, 어, 어, 뭡니까? 가상번호를 가지고 무작위 추출해서, 어, 전화면접 여론조사로 어, 진행이 됐습니다.
음. 예.
한국갤럽 자체, 자체 조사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저 한국갤럽 홈페이지 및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오늘 <clears throat> 결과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은 도대체 그 대통령 긍정률 그리고 또 부정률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이런 내용일 텐데요.
음, 음. 예. 음. 예. 예. 추이도 봐야 되겠죠.
예, 예, 대통령 긍부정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될 것 같으면 이제 긍정이 이 퍼센트 포인트 좋아졌습니다.
음. 음. 예. 어.
그리고 이제 부정은 육십에서 이제 오십구로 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좀 떨어지고. 예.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격차가 그렇게 이제 크게, 예, 완화되지는 않고 사실 벌어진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다고 봐야 될 텐데요.
예. 음.
어, 예, 대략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났던 그 흐름이 아직은 좀 유지되고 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여기 보시면 삼, 사, 아, 저 삼 주, 사 주, 그리고 이제 일월 일 주, 여기는 이제 조사가 없었기 때문에 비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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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어 있군요.
여기. 예.
음.
사실 근데 여기 이렇게 실선이지만 또 여긴 점선이지만 이게 이제 중간에 조사가 없어서 이렇게 이어진다 뿐이지 어떻게 생각을 하다 보면 여기서 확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이렇게 출렁출렁 하다가 여기로 왔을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랬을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어, 그리고, 어, 여기서 전국 집회 조사를 하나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예.
이건 이제 어제 발표된 전국 집회 조사입니다.
예.
이 조사는 네 개 회사가 돌아가면서 조-, 어, 조사를 하는데요.
조사를 하죠. 예.
예, 예.
아, 네 개 회사는 어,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고요.
예. 음. 음.
이 조사는 월화수 팔, 구, 십일입니다. 아, 역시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면접 조사이고요.
예. 음. 예.
예, 요것도 그 자체 조사이고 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
예. 예.
여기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좀, 좀 키울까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은 긍정률이 삼십삼에서 삼십이로 빠졌는데 이건 이 주 동안입니다.
예. 떨어졌고. 예.
십이월 삼 주에서 어 십일월, 아, 저 일월 이 주, 예, 이 주까지 이 퍼센트, 아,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고요.
예. 일월 이 주까지. 예.
그다음에 부정률은 여기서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그렇네요.
예, 예, 오십구에서 육십일로 올라가서 어, 어, 이 퍼센트 포인트 부정률이 더, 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 기억에 엠비에스 조사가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그래도 국정운영 지지율이 좀 높았던 조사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예.
갤럽보다도.
예.
근데 이번에는 이게 반대로 좀 증상이 나- 현상이 나타났네요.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조사 시기가 약간 다르다든지 그런 조금 조그만 차이가 있고요.
음. 예.
엠비에스 조사 같은 경우에는 그, 그 설문지를 보시면 이번에는 그렇지 않은데, 예, 약간 좀 그 민주당, 그러니까 야당이 좀 안 좋을 때에 국정과 관련된 문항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 예, 야당이 국정 문항이 이제 앞에 많이 들어가고 그, 그 후에, 예, 정당 지지도를 묻게 되면, 그러니까 지지하는 정당을 묻게 되면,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야당 지지도가 아, 약간 안 좋나 뭐 이런 생각을 해서 문항 간 순서 효과가 좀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고요.
예. 음. 음. 아. 예. 예. 음. 예. 음. 예예예. 예.
또 다른 측면에서는 엠비에스는 십칠 개 광역 시도별로 다 쪼개서 조사를 합니다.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만약에 부울경 조사하면 경남도 인구 비례에 따라서 추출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제 다른 조사기관 같은 경우에 부울경하면 부산, 울산, 경남하면 부산에서 다 채워지거나 울산에서 이제 응답이 많으면 경남까지, 경남 표본까지는 다 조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과소 추출되는 거죠. 시골에 사시는, 그러니까 읍면 지역 거주자들은.
예예예. 예.
어, 그런데 이제 엠비에스는 그 읍면 지역까지 다 샅샅이 이 이제 추출을 한다.
음. 음.
아, 그 얘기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예예.
일 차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어, 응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조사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예.
그래서, 어, 다소, 어, 좀 보수적으로, 어, 보수적이라는 거는, 어, 민주당 뭐, 뭐 지지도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야당 지지도가 좀 별로, 어, 좋지 않은 것처럼 이게 나타나는, 어, 성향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예. 예예. 예. 그랬었죠. 예. 예예예.
아, 그런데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은, 아, 대통령 국정수행 긍부정 평가는 사실은 지금은, 아, 꽉 잡혀서 횡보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음. 그렇게 보시구나. 음, 그렇군요. 정당 지지율은 어떻습니까?
정당 지지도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예. 예.
갤럽에서는 그냥 딱 묶여 있습니다.
아, 갤럽은 예, 예, 예.
어, 제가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삼십사, 민주당이 삼십사, 아, 그리고 이제 삼 주 후에 다시 삼십사입니다.
예. 자, 그대로고요.
하나, 둘, 셋, 넷, 사 주 후네요.
음.
예, 예.
국민의힘도 그대로네요.
국민의힘도 삼십육에서 삼십육, 한 달 동안 변함이 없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예.
아, 요 칠선은 이렇게 꽉 계속 이, 이 흐름이었다기보다는, 어, 어떤 변화가 있지만 이때와 이때를 비교하면 이렇게 동률이다.
네. 예, 예. 음, 음.
그때와 아, 완전 횡보 같다.
지금 이제. 예.
두 정당은 그러니까 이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어, 국민의힘이 좋아, 아, 좋아 있, 좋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오차범위 이내이기 때문에 사실은 두 정당은 거의 붙어 있다고 봐야죠.
그렇죠. 별 의미는 없죠. 예, 예, 그렇게 봐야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엠비에스도 비슷한가요?
엠비에스는 이제 재미있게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한번 보시죠.
예.
예. 이게 엠비에스 정당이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이게 아니 <clears throat> 요거죠.
예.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이제 투표 의향. 예, 예.
예, 예, 예. 정당 지표고. 지금 보시게 될 것 같으면은 여기 한번 보시죠.
예.
요렇게 지난해 유월 달서부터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육 개월, 예.
계속 국민의힘이 아, 위, 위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국민의힘이 더 어, 우세했다. 심지어는 이때는 여기 한번 보시죠.
예. 예.
국민의힘이 삼십사 나올 때, 예, 민주당이 이십삼이니까 어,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격차를 벌리면서 안 좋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십삼이네요. 음. 차이가 많이 났어요.
민주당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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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국민의힘이 좋을 때가 있었던 거죠.
예.
그런데 아, 연초에 지금 첫 조사, 아, 올해 첫 조사에서는 붙어 있는 건 맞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아, 삼 퍼센트 포인트 격차이니까 붙었지만 민주당은 지난 이 주 전보다 사 퍼센트 포인트도 어, 높아져서 예, 상승해서 지지도가 삼십삼이고요.
예. 상승. 예. 음. 음.
그러나 국민의힘은 완전히 삼십 대 삼십 이렇게 이 주 동안 변함이 없어서 어, 완전히 묶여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어, 횡보하고 있죠. 이렇게 따지면은 지금 삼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어, 두 정당이 대등한데요.
예. 음. 예. 예.
그런데 완전히 그 차트만으로 보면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조금이라도 이렇게 높게 나온 경우는 어, 지난해 시월 사 주에 일 퍼센트 포인트 높았을 때 에, 이후로는 지금 처음입니다.
예. 음. 예. 음. 예. 예. 처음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쭉 보시면 저 화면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데 엠비에스는 대체적으로 그 국민의힘 지지율이 항상 높게 나오는 경향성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뒤집어졌다는 것 좀 의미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요거를 한번 더 보시면은요.
음, 음. 예, 예.
엠비에스 조사에서 이십이 대 총선에 대한 인식, 즉 정부 여당을 지원하느냐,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여기서 보시면은 요, 요, 요거는 이제 한번 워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음.
오는 사월 치러질 국회의원 선거에 대한 다음 두 가지 주장 중에 어느 장이 조금이라도 더 공감이 가십니까?
예. 음.
어, 굉장히 공정한 질문입니다.
예.
어, 밑에 보시면은 국정 운영을 더 잘하도록 정부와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 한다.
음. 음.
어, 정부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도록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
예. 예. 음.
어, 요것도 어, 공정하게 질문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거죠.
예. 음.
예, 갤럽은 투표를 어디에다, 어디가 더 많이 의석을 얻어야 되느냐 내지는 어디다 투표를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좀 선거에 딱 맞춰서 어, 그런 어떤 어, 유권자의 행동 패턴에 대한 어, 그러한 의향을 묻는가 하면 지금 이 엠비에스 조사는 힘을 실어줘야 된다 하니까 좀 뭔가 좀 포괄적입니다.
그렇죠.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
물론 이제 이 질문에는 사월에 치러질 국회의원 선거라고 특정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국회의원 선거에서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거는 밀어줘야 된다, 아, 찍어줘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인 것을 물론 암시하고 있지만 조금은 워딩은 좀 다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될 것 같으면 지금 견제론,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된다가 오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지금 이 숫자는 지금 처음 나왔습니다.
맞아요.
예, 격차가 지금 어, 정부 여당을 지원해야 한다가 삼십구인데요.
예.
이게 십일 퍼센트 포인트 격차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요 차트 전체를 한번 보시죠.
예.
격차가 좀 있었을 때가 요때입니다. 작년 시월 사 주.
칠 퍼센트 차이 정도.
예, 예. 요때 칠 퍼센트 포인트 격차니까 요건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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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차 범위를 살짝 넘은 거죠.
그렇죠.
요 조사는 오차 범위가 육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요 격차는 격차로서 인정이 돼서 어, 견제론이 우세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예.
이번에 올해 들어 첫 조사에서 오십 대 삼십칠, 십일 퍼센트 포인트 격차가 나왔다라는 것은 정부 여당 견제론이 지금 상당히 예, 맞습니다.
음. 음. 예. 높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음.
우세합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 갤럽 조사도 마찬가지지만 정당 지지율은 거의 이제 오차범위 내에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물론 오차범위 내에 있더라도 선거에서 어느 여당과 야당을 비교했을 때 야당의 힘을 더 실어줘야 하는 게 항상 지금까지는 높은 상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왜 이런 괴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정당 지지율에서는 거의 붙어 있는데 왜 선거에서 여, 야당에게 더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계속 높은 상태일까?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이제 민주당이 이 민주당이 이제 뭐라고 해야, 해야 됩니까?
예. 음, 음.
요 견제 시-, 심리, 견제 여론, 견제 민심을 다 흡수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건데요.
예, 예. 네. 음. 음.
그게 어, 일종의 뭐 지도부에 대한 사법 리스크라고 하는데 사법 리스크라는 표현은 너무 이제 포괄적이고 마치 이제 리스크라는 게 에, 이게 뭐 죄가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 마치 죄가 있는 것처럼 하는 그런 어떤 그 뉘앙스를 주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이제 에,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피로감이다.
예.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현재. 예. 음. 예. 예.
어, 어떤 사법과 관련된 피로감.
음, 피로감. 음. 예.
그러니까 많은 국민분들이 너무 오래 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걸 좀 머리에서 담고 싶지 않은 거죠.
음. 음. 예.
예, 예. 자기 메모리에서 약간 좀 지우고 싶어가지고 그게 이제 덩달아 민주당에 대해서도 덜 생각하게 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지우고 싶어. 예. 음, 음, 음. 음.
그리고 언론에서 최근 나오는 게 민주당과 관련해서는 아, 되게 안 좋은 것들, 막, 아, 이게 뻥 터지는 핵폭탄급은 아니지만 안 좋은 것들이 계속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예. 많이 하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 문자를 주고받는다던가 뭐 그런 것들, 이런 것들도 뭐 그 당 대표와 이제 중진 의원 간에 이게 아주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 그런 사건이 돼버려가지고요.
어, 뭐 그렇죠. 그것도 문제가 되죠. 음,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음,
그게 이제 좀 그러저러한 게 뭐라 그럴까, 아, 예전 같으면은 언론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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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부 여당도 이제 많이 이, 들여다봤는데 요새 같으면은 야당도 들여다보면서 매의 눈으로 좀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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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와 같이 분명히 정부 여당에 대한 견제론이 우세하지만 그 견제 여론을 민주당이 다 예, 예, 끌어안고 있지 못하더라.
예, 예. 그렇죠. 음, 음. 민주당이 다 받아들인 못하는 음, 그런 상황이군요.
예.
그럼 이제 이재명 대표 그 살인 미수범 관련된 조사 같은 것도 있나요? 그러면 그 이후에 여론의 어떤 변화라든지 아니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치료 관련된 문제나 이와 관련된 조사는 혹시 있어요? 예, 예.
거기까지는 제가 다 찾아보진 못했는데 주요 여론에서는 그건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예, 예, 예.
다만 한국갤럽에서요.
예, 예, 예,
요 조사를 한번 보시죠. 여기서 예.
예,
아이고, 이걸 이걸로 보셔야 되겠다.
예.
이게 장래 정치 지도자 선호도에서 이재명하고 한동훈이 대등하게 나왔거든요.
음. 예. 예. 그랬었죠. 맞아요.
완전히 대등.
전체에서.
예, 예. 요렇게 보면은 상당히 예, 예.
음.
이게 요 추이를 한번 보시면 요거죠.
예.
예.
음.
이재명 지난달에서 십이월 일주에선 십구에서 십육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음. 예.
그런데 십구 퍼센트 십육, 요거는 이제 이재명 대표가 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한동훈 지금은 이제 비대위원장이죠.
예. 비대위원장이 이제 십육 퍼센트.
예, 십육 퍼센트 많이 따라왔는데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이십삼이니까 어, 올랐습니다.
예. 예, 예, 예.
사 퍼센트 포인트.
음, 음.
그런데 한동훈도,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올랐습니다.
올랐죠. 같이 올랐네요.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이게 사 퍼센트가 아니고 육 퍼센트가 올랐어요.
음.
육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
육 퍼센트 올랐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그 사실은 요렇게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튀어 오른다라는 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저 뭡니까, 지지하시는 분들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음, 음. 예. 음, 음.
그 안타까운 마음, 좀, 좀 뭐라 그럴까, 이재명 대표를 아끼는 마음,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됐을 수가 있죠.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좀 몰리고 있다. 아, 이렇게 보-, 보셔야죠.
음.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지지율이 어쨌든 저 그 갤럽 조사에 보면 상승한 걸 보면 자주 언론에 노출되고 비대위원장으로 활동하다 보니까 그야말로 뭐 일부 컨벤션 효과랄까요?
예, 예. 예.
이런 부분이 좀 작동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바로 그건데요.
예.
교수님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예.
그런데 김기현 체제가 등장했을 때는 정당 지지도가 올랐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 당시에는. 예.
그렇죠.
예.
정당 지지도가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당 지도는 변화, 변화가 없고 비대위원장 지지율만 올란다.
지금 정당 지지도는 아니고 비대위원장만 포커싱 되고 있습니다.
예. 어, 그건 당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론으로 보면.
맞습니다.
음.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은 비대위원장이, 그러니까 한동훈 전, 전, 전 장관 비대위원장이 예, 미래 권력으로서 보수 성향의 유권자분들한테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건 맞는데, 그런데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도를 올려서 뭐 총선에 기여한다든지, 사실 이 비대위원장의 업무, 저 임무 자체는 총선에 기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예. 예, 예, 비대위원장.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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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음. 그렇죠. 원래 그게 목적이죠.
예, 예.
근데 본인이 그냥 대선 후보로서 인지도는 올라가지만 총선에는 별 도움이 안 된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면.
정당 지지도의 컨벤션 효과는 제로다.
그러니까요. 개, 개인의 그냥 뭐 인지도라든지 지지도는 높, 높아가지만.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미래 권력으로서 주목받는 거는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예.
이거는 굉장히 그동안 등장했던 그 보수 성향 정당의 그 지도부와 어유 많이 달라요.
음, 음. 음. 예. 음.
이분은 그냥 혼자입니다.
음. 혼자.
예, 예.
음. 인기 관리하시나?
어떻게 보면 예.
대체적으로 예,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
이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새로운 어떤 반향을 일으키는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어떤 립 서비스 비슷하게 인식이 되는지 이거는 두고 봐야 될 일이고요.
음, 음, 예, 말씀 말, 말 많이 하죠. 일으키는데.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그러면 정당 지도를 올리거나 국정 긍정률을 올리거나 하는데 기여하고 있지 못하다.
예. 음. 예. 음, 음. 근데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게 이제 총선 전체에 영향을 미칠 거냐에서는 좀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분석을 해주셨고, 엠비에스 조사 보니까 이 그 정당 지지도에 아까 이제 차이를 우리가 봤는데 세대별로도 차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젊은 세대들이 많이 민주당 지지 쪽으로 좀 돌아섰다 이런 얘기를 볼 수도 있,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아직 뭐 돌아서는 건 아니고요.
그건 아닌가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이 젊은 세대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는 게 너무 너무 높은 비율이에요.
예, 예. 네. 아, 너무 많아요. 아, 그러네요.
예. 단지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국민의힘에서 이건 저 이건 좀 이십일이면은 이십삼 명 국민의힘이 이제는 예전에는 청년층에서는 꽤 남성분들인데 남성 청년분들한테 조금 힘을 쓰다가 지금은 청년분들한테 인기가 더 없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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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지금은 아, 음, 예, 예, 음,
사십 대를 좀 쫓아가고 있죠. 예. 이렇게 되면은 보수 성향의 유권자분들이 예, 마음이 예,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떠나고 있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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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젊은 젊은 보수 성향의 예, 청년분들은 지금 떠나서 어딘가 이준석 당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신당으로 갈 그쪽으로 지지를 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이 조사에서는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없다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 신당 관련된 여론조사 결과도 있어요? 아직은 뭐 가시화된 건 아니지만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 신당 만들겠다, 이낙연 신- 신당도 뭐 나오겠다고 이런 얘기들이 있고 있는데.
그렇죠. 주로 나오는데 제가 보니까 두 자릿수, 그러니까 그 신년에 나온 조사를 쭉 보면 신당을 찍겠다라고 하는 비율은 한 이십오 정도에서 삼십오 사이, 요 사이고요.
음, 음. 예, 예. 예. 음. 예.
근데 이제 그 내에서 한 삼분의 일은 이준석 쪽입니다.
그 정도. 음, 음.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전체 중에서는 한 십 퍼센트 초반대를 얻고 있는 거는 이준석, 예, 신당밖에 없고, 이낙연 신당은 좀 저조한 건 맞습니다.
음. 음, 음. 이준석. 음, 음, 음. 음. 전체적으로 지지가 별로 안 되는 거죠.
저조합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신당을 세 가지로 놓고 있는데 이준석 신당, 이낙연 신당, 아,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면 어, 기소당, 사민당, 열민당 요게 이제 뭉쳐서 개혁 뭐 연대를 하자라고 하는 고신당까지 해서 세 개를 비교했을 때에 그럴 때 음, 이준석이 제일 음, 이제 나아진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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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런 얘기가 있죠. 예. 음, 음. 음. 높은 상태군요.
예, 이준석 신당이 좀 지금은 낫다.
음, 음. 지금은 낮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이준석 신당으로 결합하고 있는 당원이 되고 싶다 하는 분들도 보시면은 남성이 좀 압도적으로 많고 또 이공삼공이 많고 하다라는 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세대별로 봤을 때 국민의힘이 좀 빠지고 그러면은 지금은 오차범위 이내로 비슷하겠지만 요, 어, 엠비에스 조사에서 이십 대에서 국민의힘이 이렇게 밀리고 있다.
예. 많고. 음음음. 예. 예. 음.
더불어민주당에.
그렇죠.
이건 사실은 오차범위 이내일 거예요. 예, 요 정도 격차는 다 오차범위 이내인데 하지만은 숫자로 한번 보면 많이 어 밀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차범위 음. 음. 음음음.
어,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으로 보면 국민의힘은 앞으로 그, 그러면 예전에 얘기했던 뭐 세대 포위론 이런 거는 뭐 기대하기 어려운, 이번 총선에서 세대 포위론을 가동하겠다, 어, 그런 걸 들이대겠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어, 전혀, 어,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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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라리 뭐 이준석 신당이 조금 뭐 그 뭡니까, 어, 이공삼공 남성분들한테 조금 뭐 세력을 얻어서 몇 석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준석 신당이 자기 지분을 가지고 보수인 국민의힘과 통합을 한다 할지 이런 흐름도 있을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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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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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음.
그렇게 예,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뭐 <clears throat> 세력 같이 있을 때에는 지지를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나와서 지지를 좀 받아서 의석을 만든 다음에 의석을 다 같이 합친다, 이런 그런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분석이. 예. 음. 예. 네. 음. 음음. 겠다. 음음.
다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더불어민주당도 어, 국민의힘도 청년 쪽에서는 아주 압도적인 지지를 얻고 있지 못하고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라는 게 사십 정도 이공삼공에서 나온다.
예. 예예예. 음. 음. 그러네요.
요거는 이제 정확한 거고요.
음음. 거의 절반 정도가 지지정당이 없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음.
요거는 신년조사 중에 경향신문 조사를 가져왔습니다. 경향신문 엠브레인, 경향신문이 이제 엠브레인의 조사를 한 건데요.
예예예. 예. 예예. 예.
어, 예, 이게 십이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것도 역시 전화면접 여론조사입니다.
음. 예.
요 조사를 한번 보시게 될 것 같으면 요거는 더 자세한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
예.
여기서는 재미있게 요렇게 나왔습니다.
예.
대통령 긍부정 평가를, 예, 긍정,
음. 예.
긍정평가 중립을 놨습니다.
예.
중간을.
음, 중도를 집어넣었군요.
예, 예.
오.
부정평가 이렇게 놓고요.
예예.
부정평가가 보통 한 육십 나오는데 여기서는 오십이니까 십 퍼센트 정도 빠져 있고요.
육십. 예.
긍정평가가 한 삼십이, 삼, 오, 삼십오까지도 나오는데, 예, 중도 쪽으로 많이 좀 가서 이십 퍼센트대입니다.
음. 음. 음.
예.
예예예.
요렇게 보시면은 삼십 대, 이십 대 한 오십 정도로, 어, 긍정, 어, 중립, 그 다음에 부정이 분류되어 있다.
음. 예. 중립, 부정이. 예예.
그러면 이 중도 성향이신 분들이, 중립이신 분들이 대통령에서 긍정도 부정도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이번, 이번 총선이 많이 달라질 거다라는 거죠.
음. 예. 예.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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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들이 결국은 이 키를 쥐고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예, 그럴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런데 예, 이분들이 요게 연령대거든요.
예. 음. 예.
십팔에서 이십구 세, 여기 삼십 세, 삼십 대 있죠.
네, 그러네요. 예예예예예.
요분들이
예.
이십 대 중에서 십팔에서 이십구 세 중에서 사십일 퍼센트가
음. 중도군요, 그러니까.
예, 대통령을 긍정도 부정도 안 합니다.
음. 음.
사십 퍼센트가 무려 이십 대 긍정도 부정도 안 하는 중간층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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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보시죠.
예.
아까 엠비에스 지지하는 정당에서요, 이십 대 중에 사십일 퍼센트가
예. 음. 음.
지지하는 정당이 없습니다.
없다. 네.
공교롭게도 숫자까지 똑같죠.
음, 그러네요. 음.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
음, 음.
대통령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할 수 없다.
음.
이러한 이십 대 분들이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음.
열 명 중 네 명인 거죠.
사십일 퍼센트. 음.
자, 이렇게 됐을 때 총선, 이번 총선에서 어떻게 하면 청년들의 민심을 얻느냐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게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음.
가령 한동훈, 한동훈, 음, 그 비대위원장이 자기가 새로운 얼굴이다.
비대위원장. 예. 음, 음.
아, 뭐 민주당은 뭐 팔십육 세대다.
음.
이렇게 이제 각을 세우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랬어. 예.
저는 그 민주당이 어떤 답을 할지가 참 궁금합니다.
음. 음.
아주 뭐 요렇게 이제 청년들을 향한 어떤 메시지를 민주당도 그러면 어, 대응하는 차원에서 얘기가 나올 텐데요.
음. 예. 음.
곧 예, 그런 거를 좀 어떤 이야기들이 또 나오고 할지 한번 귀를 기울여서 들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죠. 음, 음, 음. 예. 예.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다음에 갤럽 조사해 보니까 국회의원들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도 물어봤더라고요. 국회의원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할 거냐.
예, 예.
이번 조사에서 그걸 물어봤던데 내용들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 청렴성, 결단력, 뭐 그리고 어떤 부분들은 부정적으로 보는지 이런 것들이 쭉 있던데 뒤에 좀 눈에 눈여겨볼 만한 게 있나요 여기서?
예, 예. 예, 예. 여기서
예.
예.
국회의원을 선택하는 기준 이런 걸 좀 물어봤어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예.
어떤 사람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겠느냐.
예, 예, 예.
우선 유형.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음, 예.
이렇게 보시면은 좀 보실 텐데.
음.
능력 경험 있는 사람 이십이, 청렴 도덕 이십오.
예. 네.
여기가 제일 많죠.
음, 그러네요.
결단력 추진력 이십사, 소통화학 십칠, 정치 신인 참신한.
음.
이게 좀 안타깝, 예, 이게 좀 안타깝죠.
별로 없네요. 그러니까요. 어.
제가 봤을 때 이 정치 신인, 참신한 자, 이게 이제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참신하고 신인이라고 해봐, 해도 신인이라는 걸로 대단하지 않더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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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 그러네요.
학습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훈련된 사람, 어느 당이건, 예, 노력한 사람, 청년이더라도 내지는 중장년이더라도 내지는 뭐 연세가 좀 있는 분이라도 그런 분들이라도 어, 신인이어도 조금 더 여기 보시면 청렴 도덕하고 도덕이 도덕적이고 추진력이 있고 경험도 있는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지 무조건 참신한 분을 어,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다.
음. 음. 자, 경험 많은 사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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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예. 저 사람. 예. 음, 음. 음. 예. 선호하는 건 아니다.
예, 요게 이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네. 근데 저렇게 되면 신 정치인들이 이렇게 정치에 새로 발을 들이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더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네요, 좀.
예, 있죠.
보면서. 예.
그러니까 저는 아, 글쎄요.
예. 음.
제가 뭐 어떤 정치인분들을 평가하기는 쉽지 않지만 최근에 보면 흐름이 이 청년 정치가 어느 정도 성공했느냐, 세대 교체가 어느 정도 성공했느냐에 어느 정당이건 간에 전부 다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어, 좀 백 점 만점에 예, 낙제점들을 받고 계신 게 아닌가, 모든 정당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그동안 청년 청년 했던 것들이 지금 많이 위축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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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청년 정, 정, 청년분들 중에 정치를 꿈꾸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추진력이나 소통 능력 또 이렇게 예, 경험도 좀 쌓고 어떤 전문성을 좀 갖추고 이렇게 해서 정치에 입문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예, 예. 음, 그런 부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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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무조건적으로 이제 청년 정치라고 해가지고 많이 왔어요. 여성 청년분들도 오시고 했는데 눈에 띄지 않거나 아니면 좀, 좀 약간 뭐랄까 논란이 좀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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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예.
좀 뭐 정의당에서도 그렇, 그렇고요.
음, 음,
민주당도 막, 어, 자유롭지 않죠. 그런 게 좀 있었고, 아니 물론 국민의힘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당이나 저는 이 청년 정치가 지금 되게 지금 힘들어하는 상황이다.
음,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치 신인으로서 참신한 자라고 했을 때 이게 참신하다고 해가지고 과연 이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되느냐, 민주주의를 공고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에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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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난 그 뭡니까 이천이십 년 총선 이후 지금까지 예, 그렇게 되어 왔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좀 안타깝네요.